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저희 지난번 강의에서요, 나 무엇이 걱정돼 라고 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배웠습니다. I'm worried about. 저 이번 강의에서는요, 나 어디에 관심 있어, 나 어딘가에 흥미가 있어 라면서 관심 있는 대상을 얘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나 어디에 관심 있어. I'm interested in. 나는 관심을 갖고 있어. 나는 흥미를 갖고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I'm interested. 자, 나는요, 어딘가에 관심 있다라면서 대상을 넣어줄 때는요, 우리 in까지 같이 가시면 됩니다. I'm interested in. 나는요, 어딘가에 관심 있다. 따라해 보실까요? I'm interested in. 나 너한테 관심 있어. 여러분, 우리 너 어떻게 얘기한다 했었죠? You. I'm interested in you. 나는 너에게 관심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you. 나는요, 당신의 제안에 관심이 있어요. 너의 제안, 당신의 제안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Your offer. I'm interested in your offer. 나는 너의 제안에 관심이 있어요. I'm interested in your offer. 나는 요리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요, 요리하다라는 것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리하다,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Cook. 요리하는 것이라고 만들어줘야 돼요. 우리 그럴 때는 뒤에다가 무엇을 붙이냐면요, ing라는 걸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요리하는 것, cooking. I'm interested in cooking. 나는 요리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cooking. 나는 축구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축구하다, 다시 말해서 운동을 하다라고 할 땐요, 우리 앞으로 이 단어를 써보도록 할게요. Play. 자, 여기선요, 운동을 하는 것이래요. 우리 ing 붙여주기로 했어요. Play 뒤에 ing 붙으면 뭐가 될까요? Playing. 무엇을 할 거예요? 축구를 할 거예요. 축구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Soccer. 축구를 하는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Playing soccer. I'm interested in playing soccer. 나는 축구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I'm interested in playing soccer. 나는요, 패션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패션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Fashion. Fashion. 나는 패션에 관심이 있습니다. 쭉 가볼까요? I'm interested in fashion. I'm interested in fashion. 나는요, 예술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예술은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Art. Art. 나는 예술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art. I'm interested in art. 나는요, 당신의 계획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계획 연습해 볼게요. Plan. 그럼 당신의 계획은 뭐라 그럴까요? Your plan. Your plan. 나는 당신의 계획에 관심이 있어요. I'm interested in your plan. I'm interested in your plan.
나는 당신의 이야기에 흥미가 있어요. 여러분, 누군가의 이야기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Story. 당신의 이야기 뭐라고 할까요? Your story. Your story. 난 당신의 이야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your story. I'm interested in your story. 나는 수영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수영하다는 swim. 자, 수영하는 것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Swimming. Swimming. 난 수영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보실게요. I'm interested in swimming. I'm interested in swimming. 나는요, 돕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돕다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Help. 돕는 것 어떻게 만들까요? Helping. Helping. 나는요, 돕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I'm interested in helping. I'm interested in helping. 나는 골프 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로는요, 축구를 하다, 골프를 치다, 하다, 치다라는 말이 바뀌는데요. 영어에서는 무조건 운동을 하다라고 할 때는요, 무엇을 쓴다? Play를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요, 운동을 하는 것 우리 이렇게 얘기하기로 했어요. Playing. 이번엔 어떤 운동을 할까요? 골프를 칠까요? Playing golf. Playing golf. 골프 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playing golf. I'm interested in playing golf. 나는요, 테니스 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테니스, 운동을 하다 우리 play라고 하기로 했어요. 하는 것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 어디까지 만들었죠? Playing까지 왔어요. 무엇을 할 거예요? 이번엔 테니스를 칩니다. Playing tennis.
테니스를 치는 것, playing tennis. 나는 테니스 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I'm interested in playing tennis. I'm interested in playing tennis.
I'm interested in your offer.
That's great. Can we talk about it now?
I'm interested in your offer.
That's great. Can we talk about it now?
I'm interested in your offer.
That's great. Can we talk about it now?
Fashion. Your offer. Cooking. Golf. I'm interested in swimming. I'm interested in your story. I'm interested in art. I'm interested in helping.